풍성한 식탁. 삼팔선을 훨씬 넘어 그러나 휴전선은 아직 차로 십 분 정도 남겨놓은 운천 땅 소해산리라 하는 곳에 친구가 꿈을 일구어 놓은 농장이 있다기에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싸움시키기 좋아하는 아직은 야성적인 아들 녀석과 이제는 침묵할 줄도 알고 분별할 줄도 아는 어엿한 소녀티가 나는 딸 녀석을 싣고 사모의 짐이 무거워 사모의 자리가 눈부신 자리인 것을 나날이 껍질 깨듯 알아가는 아내를 치려하며 남편으로서 그저 소리 죽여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늘 고마운 동반을 오른편에 모시고 펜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골조는 갖추어져 있어 하룻밤 눕기에는 여인숙보다 나은 별장. 후다닥 쏟아지는 지붕 빗소리에 껍질째 벗겨지는 추억의 세월들. 동이 트자 온몸에 생기가 돌고 잠자리채 들고 나서는 아이들을 제지하다 문 열자 다가오는 잣나무, 대추나무, 밤나무 푸른 물결이 언덕 너머 능선 너머 열병하듯 출렁이고 고추밭 콩밭 일구어 놓은 산비탈 작품들이 두 부부 지난 육 년 허리춤에서 묻어나고 그래서 받은 밥상 젓가락마다 푸른 탄성, 가지무침, 된장찌개, 콩자반, 맛깔김치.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 말씀.